새벽 5시에 유축하고 5시 반에 침대에 누웠는데 토미가 5시 40분에 일어난 그런 상황. 미쳐버리겠네. 오늘은 선거 날입니다. 응? 이제 일찍 일어나면 어떡해. 아침이 아닌데?
이거 내 거.
아?
이거 내 거.
뭐가? 이것만 부셔도 돼?
안 돼.
왜?
내 거, 내가 만지는 거야.
한 번만 부셔볼게.
안 돼.
많이 안 시켰어.
무거운데?
필요한 것만 시켰어. 이 참깨 드레싱 때문에.
이거 치약이야?
응, 치약도 샀어.
또 치수.
김치 볶음. 응?
치수 하나 어디죠? 또.
그치? 왜 안 되는 거야?
개구리와 코끼리도 사자와 인사했죠. 와.
맛있어?
큐캣. 양이 모래사장인데. 오늘 어린이집. 아이고 아이고.
어린이집에 놀고 하면 치카치카야 무서워.
뭐야? 원피스 입었어?
원피스야?
응, 근데 그거 안 작아?
응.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
네.
다녀올게요.
잘 쉬고 있어, 여보.
다녀올게요.
괜찮았어? 나가자마자 깨냐고.
요즘 핫도그에 빠졌습니다. 최근에 3개를 구매해서 먹어봤는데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서 재구매했어요.
근데 이게 원래 안 되던 사람도요. 이 마음
요거 임신했을 때 인텐소랑 같이 산 건데요. 지금 디카페인만 남았네요. 인텐소 먹고 싶은데. 비타민. 뭘 째려봐. 먹은 지 54분 만에 밥 달라고 해서 또 직수하고 있어요. 우량아 될 거야? 이제 8시 반이에요. 좀 이따 나와야 되니까 저는 잠깐 잠을 보충하겠습니다.
애비 저 아직 안 왔대?
오늘 여의도 더 현대를 갑니다. 거기에서 또미 이모가 행사를 하고 있어서 또미 이모 얼굴도 볼 겸 같이 점심 먹을 수 있으면 먹으려고 놀러 가요.
뭐야?
<laughs> 감자는 남편이 보고 이제 또미랑 또미 할머니랑 같이 갈 거예요. 25분이면 도착하네.
이모도 만나고.
아주 청순하네.
응. 사진 두 개.
<laughs> 물이 튀기는데?
뭐야?
이모가 기다리고 있대.
엄마 먼저 엄마 방 기차 타고 가자. 아유 봐요.
이모가 있을라나. 저기 있다. 똑똑이다.
어디가?
아, 다 줘?
할머니는?
오잉, 쑥 내려갔네? 응, 비행기네. 안녕, 해봐. 안녕. <laughs>
루피가 아파요, 진짜.
루피가 아파요 하는 거야? 아, 엄마 찍어주려고? 하나, 둘, 셋.
찰카.
찰카.
하나, 둘, 셋.
찰카. 나 케이크. 앞에 봐봐, 케이크잖아, 케이크.
가이.
어이, 잘한다. 엄마 여기서 노래가 나와.
엄마 눌러봐요. 이거 눌러봐요.
눌러봐요. 똥이 있어요? 커피 가지러 가야 돼. 커피 냄새가 흘려서 그래.
커피 냄새가 나.
냄새가 나?
불편해.
불편해.
Everybody say whoa. 매일 이러면 좋아. 달라진 DNA 신나는 점이야.
또미가 차에서 자고 있어가지고 할머니랑 두고서 저는 먼저 집에 온 다음에 남편을 또미한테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이어서 감자 직수를 하고 있어요.